으악, 잠깐만. 미친 테란덱이다. 이걸로 가야겠다.
라그나로크가 간다.
노바타이커스가 간다. 아, 사기 조합 나왔습니다, 여러분. 못해도 순방은 한다는 전설의 조합. 기다리고 기다리던 셋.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아, 잠깐만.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난민이 나오겠어. 난민 안 나오면은 공성전차 엇바르기가 힘들거든요. 페어가 뜬다는 보장이 없어서. 야, 잠깐만. 아니, 미친 토스 뭐야? 토스 미쳤네. 아니, 저 뒤로 날아가면은 이기는데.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
아, 씨발 좆됐다. 야, 이거 어떡하지? 으악! 일단 봐봐. 비밀작전 안 떠가지고 이거 그냥 업을 못하려나? 돌려야 되네. 아씨,
올 것이 왔군.
개반데. 비밀작전 내놔.
눈은 고무로 달고 다니나?
아! 쳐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딱 내 취향이야.
그렇지. 하, 두 장 진입시키세요. 에반데.
군단이 자라난다.
공허는 차가운다. 올 것이 왔군.
까비. 이제 업해가지고 비자김 돌려.
비자김 하나 남았어. 괜찮아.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정말
아, 이거 폼나는데.
왜 이러니. 진짜 개반대.
업그레이드 완료.
자, 하나만 더 나와주세요, 제발. 과부하밖에 없는 범부가 여기 있습니다. 뭐한 짓이냐고 지금. 비자김 안 나오냐고. 아, 선 넘네. 살렴. 아! 미친! 아니, 코브라는 안 든 사람이 없냐? 칼달리스도 안 든 사람이 없고 거의. 비공개랑 임무 뜬다고요? 아, 그럼 고민 좀 해야겠는데. 일단은 임무지. 비공개는 나중에 집어도 돼. <laughs> 좆됐.
업그레이드 완료.
아, 좆됐다 진짜. 개좆됐다 진짜. 어떡하냐 이거. 야, 숨쉬어, 숨. 숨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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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오 본다. 숨쉬어, 숨. 안돼, 내 점수 지금 7점. 1등. 1등만 하면은, 1등만 하면은, 1등 한 번만 하면 되는데. 1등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살려주세요. 2등에도 저 7점은 안 올라. 1등 해야 돼. 확실하게는 1등 해야 되는데 이게 뭐야. 이런 무치. 아니, 보병분대 두 개를 뽑았네. 감시군 주세요?
당장 튀어와.
<coughs> 아, 보호막 때문에 힘든데 지금. 아니, 얘는 벌써부터 달리고 있어. 나는 기어다니고 있는데. 칼달리스 제테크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좀 큰일 났다. 아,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
비공개 부대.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잘 들립니다. 난 나쁜 남자야.
하씨, 이거 아, 되게 애매하네. 나갔으니까 됐고. 얘랑 누구 나갔냐. 빨간색이 스완 건설 로봇이 나갔네. 근데 왜 테란을 가냐? 일단 비공개 무대를 집었으니까 저걸 가긴 해야 돼요. 아, 쉣.
놈들은 절 볼 수 없을 겁니다.
아, 쉣.
무선 교신기 가동.
흐아! 아,
올 것이 왔군.
원을.
다음은 누구니?
뭐?
올 것이 왔군.
아씨. 육사 가야 된다 이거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하, 이거 못 넣네 이거. 오, 천외.
계속하라 작전사령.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엇을 원하십니까?
자, 하나, 둘, 셋. 과부하 쳐야겠죠?
통신 개시.
원우 사격. 탱크 개수를 위해서 과부하를 쳐야 된다. 일단 이러면 순방의 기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순방의 기틀. 순방의 기틀이 만들어지고 있어. 체력 양호하고.
딱 내 취향이야.
이거는 비밀 작전 하자.
어디가 아프세요?
현장 진입시키세요.
뭐 화끈한 거 없나요? 올 것이 왔군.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자유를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오, 쉣! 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유리대포. 사거리가 안 붙은 게 조금 선 넘기는 하는데, 이제 요거 황금 보고 요거 딱 넣어가지고 육사도 돌리면 되고요. 비밀작전 나오면은 요 뭐야, 폭주족에다 넣어주면 돼. 네, 이렇지만 아직도 무섭다. 나는 두렵다. 하하. 추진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폭 발라야겠지? 자, 아, 조진기 진짜. 아오, 정말. 추진기 미쳤냐고. 말이 안 돼, 저거는. 말 안 돼. 말이 안 된다고요. 아, 그냥 끔찍하다.
군단이 자라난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파멸자 일단 짚고 축소에 굴절 발라주면 되겠네. 아, 육사가 중폭을 넣어줘야겠는데 이러면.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아, 추진기 아니면은 할만했는데. 아이고, 스템몬 무조건 찾아야겠는데? 스템몬에다가 육사랑 공사 같이 정예화 해야 돼. 이거는 정예 바이킹밖에 답이 없다. 아우, 이건 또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보막이어도 감태는 못 잡겠는데. 기공 이슈가 심해서. 아, 이지스. 하지만 중폭이 없죠. 과연 소로 다 잡을 수 있나요? 소 열심히 때려보지만 하나 둘 죽어가고요. 소는 포식이 없어요. 소는 포식이 없어요. 소는 포식이 없어요. 아, 진짜 감염된 해병은 징글징글하게 많다. 아유,
공격을 시작합니다.
조졌는데 진짜? 억함?
어? 나 강림? 비밀 작전 있나?
뭔 일 있으십니까?
와우.
어쩔. 싸 공사 스탠먼 강급에다 넣을까? 아, 여기도 씨. 어휴 어휴,
지상 뭔 일 있으십니까?
장난 아니네. 비공개가 떴으면 좋겠다 지금. 아,
딱 내 취향이야.
깨비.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비밀작전. 어? 나니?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잘 들립니다.
하, 이거는 어쩔 수 없나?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위치 아깝네. 와, 씨. 아이, 미친. 여긴 또 왜 이렇게 잘 떴어?
아, 그래도 잡는다. 그것이 메카닉.
지원 바란다.
이씨, 감염되는 해병 어떻게 해 이거.
전투를 시작합니다.
아니, 과부하 뭔데?
업그레이드 완료.
워필드.
무선 교신기 가동.
아, 내면이 박혀있어서 갑옷이 의미가 없는데. 내면이 박혀있어서. 그리고 과부하도 이런 의미가 없다. 아니, 왜 이렇게 본부가 없어 다들. 미친. 아씨, 이게 제일 무서운데. 보막 뭐냐, 보병군대 페어 스타트 해가지고 엄청 잘 큼. 아, 이거 못 잡나요? 탱크가 이리 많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가 이리 많은데. 아, 탱크가 이리 많은데. 아니? 아, 뭔 또 과부 쳐버리겠네.
와우.
아주 과부하만 잔뜩 나와요. 하씨, 템몬을 버릴 수가 없다.
싸움터로 보내줘.
아, 어떻게 스템몬만 못 넣나? 응? 필드에다 스템몬만 넣어주고 싶은데 이거.
무선 교신기 가동.
사거리 믿는다. 정예 믿는다.
아, 너무 잘 어울렸어.
지원 바란다.
아, 제발.
지원 바란다.
제발. 그래도 골리앗 많아요. 토르 많아요. 골리앗 토르가 이걸 정리? 오딘 탱킹 잘했고.
지원 바란다.
야, 지금 공격 못하는 탱크 앞에 가서 맞아줘. 앞에 가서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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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하나씩 하나씩 잡으면 된다. 아니, 레이너 이거 피흡하네. 그만둬. 좆됐다. 으아! 기사마. <laughs> 이걸 진다고. 이렇게 잡아주세요, 제발. 아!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
아, 미쳐버리겠네. 미쳐버리겠어. 아니, 뭔데? 하... 오! 살았다. 말라슈.
배신은 곧 죽음이다.
템머는 나중에. 한 턴이라도 더 정예화 해야 돼. 이러면 업필드에다가 업을 줘야겠네요.
시스템 작동.
아, 이거 잡을 수 있나? 잡아도 완전히 죽일 정도는 아니어야 되는데. 한 턴이 모자르거든? 잠깐만. 아, 영능이 있구나. 이거 히오스 있는 팩이었는데. 알다리스가 몇 개가 있는 거야? 히사마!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지원 바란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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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섭네 진짜. 어휴 씨. 좋아, 일단은 나 원하는 대로 됐어 지금. 원하는 대로 됐고, 공호 챙겨야 돼. 테란 저그 있어야 돼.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토스 찾아야 되거든.
말씀해 보십시오.
축소광선. 육사를 파냐 아니면은 딴 거를 파냐인데. 자, 비공개 강급을 팔자. 아, 이미 좀 늦은 것 같은데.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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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거기 찾았다. 다음 턴에 알다. 과연 우승자는? 여기서 데아카가 이겨줬으면 하거든요.
지원 바란다.
데아카 잘하고 있어. 근데 변수가 지금 공중을 난다는 거.
지원 바란다.
뮤탈리스크 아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뮤탈리스크만 또 이거 다 쓸면, 아, 렉 왜 이렇게 많이 걸리는 거야. 그렇지! 이걸 뮤탈이 잡으면서 진짜 마지막이다. 하지만 나 다 찾았다.
절 볼 수 없을 겁니다.
다 찾았다. 다 찾았다.
강화자 2명 정도. 파멸자까지. 자, 스템원을 팔까 십자를 팔까? 스템원을 십자를 팔자. 그래, 십자를 팔자. 파멸자 넣고 서목 넣어서 최대한 하고. 오케이. 자, 들어가자.
전투를 위해 태어난 고쳐주십시오. 예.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와, 씨. 그래도 장막 차이 크거든요.
전장으로 보내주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뭘 몇 개를 날리는 거야. 지상 최강 건담 골리앗 우승!
지원 바란다.
영원하다.
우승!
공격 태세를 취합니다.
아하하! 따코. 따코. 야, 이거는 아, 뽀루딩딩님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걸 <laughs> 성공을 하네. 아하, 2600 등반. 아, 쉽지 않음. 진짜 쉽지 않음.
듣고 있습니다.
아, 야, 뭐야, 육사가 더 컸네 이거.
통신 개시.
오케이, 주지.